다베나 TV에서 보내드리는 Welcome to come the Land, Lord Jesus, 예수님 약속하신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의 최영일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4장 7절에서 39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노아 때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노아는 당시에 부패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산에 방주를 만들고 그들에게 심판하실 것을 계속해서 전했습니다. 그때 당시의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경고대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쓸어버림으로 심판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노아 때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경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노아 때의 사람들처럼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땅 사고 밭을 사는데 모든 신경을 다 쏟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 누가복음 17장 28절에서 30절에 보면 또 롯 때와도 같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롯이 소돔에서 빠져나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을 하신 사건입니다. 주 재림 때도 오늘 마태복음 24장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유대에 있는 자들이 산으로 피한 후에 불로 심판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노아 때에 노아의 방주가 완성된 다음에 심판이 내렸던 것처럼 롯 때도 소돔에서 피한 후에 심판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예수님 오셨다고 봐야 됩니다. 약속하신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나가고 있으며 나가야 됩니다. 오늘 노아 때와 롯 때와 같다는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이러한 일이 끝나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날을 예비함으로 구원에 다 이르러야 되겠습니다. 깨어있어야 되겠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24장 40절에서 44절에 보면 예수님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주께로 인도받는 것은 아닙니다. 밭에 있는 두 사람 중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림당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3장 14절의 말씀대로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에서 둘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한다는 말씀과 연결이 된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 세상은 환난의 바람이 불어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는 것은 예수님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불어오는 바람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실 때 천사들을 이한 낫으로 삼아서 추수의 역사를 하는데 추수해서 천국에 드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추수되지 못하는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노아 때와 같다 한 이 말씀은 방주가 완성된 다음에 홍수가 내린 것입니다. 롯의 가족이 소돔에서 피한 후에 유대에 있는 자들이 산으로 도망간 후에 같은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에 홍수가 내렸고 불로 심판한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방주를 완성하는 때요, 소돔에서 피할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 오셔서 산으로 인도함을 마친 후에는 이러한 심판이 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약속하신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알곡을 추수해서 곳간에 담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문화TV에서 보내드린 Welcome to come the Land Lord Jesus, 예수님 약속하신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의 최영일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